나는 인형인 줄 알았는데 진짜 다람쥐 청설모였네. 와, 깜짝아. 아침 이른 유럽의 풍경은 참 좋죠. 한가롭고, 음, 강아지도 걸어다니고 유모차도 다니고 비둘기도 날아다니고. 네, 드디어 백신 접종 완료된 어플로 바, 자격증을 다운을 받았네요. 되게 귀찮아가지고 맨날 미루고 미루다가 드디어 받았습니다. 일 차 접종, 이 차 접종 모두 다 확인을 받았고, 이제 이거를 큐알코드로 가지고 있으면 어, 이제 식당에 가거나 그럴 때 굉장히 편하게 그냥 보여줘서 식당 안에서도 식사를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저 여기는 제 동네에 있는 오펜바흐 암마인이에요. 아침 일찍 지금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요 물 할인한다고 해서 샀는데 요 물 하나가 삼천 원이네요. 삼천 원. 저렴하죠? 할인해서 삼천 원. 아침 카페의 풍경입니다. 되게 신기한 게 백발의 노인 신사분께서도 아침 지금 열 시 반인데 컵케이크를 시키시더라고요. 컵케이크랑 커피. 우리나라에선 상상할 수도 없는 익숙치 않은 풍경이더라고요.
Driving with the windows down, trying just to drown it out. All the silence way too loud. Like a broken record now. Maybe we can work it out.
독일은 뭐 항상 공사 중이죠. KFC. 오랜만에 KFC 가지고 강변에 나가서 먹을 예정입니다. 가시죠. 어, 바람이 엄청 부네. 어, 지금 날씨가 한 이십 도 정도 되는데 내일부터 날씨가 또 더워진다고 합니다. 그 heating wave가 와가지고 음, 한 삼십 도 넘어간다고 해요. 여름이 끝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보네요. 구름이 아주 멋있습니다. 구름이. 뭔가 젊을 때는 좀 더 그 도심 한가운데서 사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젊음을 낭비를 할 가능성이 낮아지잖아요.
네, 뭔가 퇴근하거나 아니면 자기 시간이 있을 때 잠깐이라도 어디 나갈 수 있는. 왜냐면 도심은 항상 뭔가 그래도 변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외곽 지역인 굉장히 평화로운 그런 마을 같은 경우는 자연밖에 없기 때문에 뭐 한두 번 나가지 다 똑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네, 도심에 있으면 혼자 뭐 나가서 뭘 먹기라도 할 수 있고 그렇죠. 요 앞에는 네, 다리가 있고 여기가 아마 대학교일 거예요. 예술대학교일 텐데 이 바로 앞에 강이 있거든요. 마인강. 그래서 마인강 가서 무려 스물다섯 조각의 케이에프씨를 먹겠습니다. 보통 독일은 예전에 있었던 성들을 이용해서 학교나 관공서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 경우도 오펜바크 중심에 있는 성이었겠죠. 그 성을 증축을 해서 현대적인 건물이랑 같이 여러 건물을 이용해서 학교로, 대학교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는 강이 보이죠.
Everything's gonna be okay, gonna be okay. Yeah, I can hear it in bed, you're trying to keep me awake. Just let me be honest. Just let me be honest, baby, baby, baby. Can we get over it? Should we just keep this on, baby? Can we get over it? Yeah, we had enough. Yeah, yeah, yeah. Can we get over it?
아주 멋있게 이발을 하시네요. 뭐 머리카락이 집안에 날릴 걱정은 없겠네. 이거 뭐 일상에 또 여행을 하고 있네요. 일상 속 작은 캠핑. 그 새가 우네요. 저, 저 친구가 울고 있네. 와우, 행복한 케이에프씨. 이게 매콤한 맛이에요. 스물다섯 조각. 혼자 다 못 먹겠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근데 해가 뜨기 시작하네. 그늘이 없어가지고 되게 더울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이 백조들이 똑똑해져가지고 뭔가 이렇게 음식물을 갖고 있으면 밥 달라고 옵니다. 대단하죠? 뭔가 우리나라는 비둘기가 있는데 여기는 백조들이 우아한 자태를 하고 와요. 와, 배고플 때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진짜. 이 매콤한 맛도 자극적으로 맛있네요. 그리고 저기에 김씨 표류기가 있습니다. 지금 표류한 김씨. 과연 그는 짜장면을 해먹을 수 있을 것인가? 김씨 표류기 본 사람만 이해할 수 있죠.
아주 그냥 뭐 점심 휴식을 잘 하고 있죠. 정말 평화로운 곳이구만. 음, 목욕하는 건가? 슈퍼마리오 아저씨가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뭐가 잡히나 여기서?
Well, it's something like a Monday or maybe like a Tuesday. Really? I don't even know. Yeah, I went and tried to tell her that I love her, and she told me you can find your way to the friend zone. It's whatever. I don't even care anymore. I just really wanna be alone. My best friends keep on blowing up my phone trying to ask me if I'm good, man. What do you think? I mean, really, if I'm trying to be real, then I already know what it is. The best thing you could ever wanna wish for at the best time of the year. F R N D, French forget me. F R N D, tell me what you know. F R N D, do I know you? F R N D, F R N D, F R N D, friends.